여러분 안녕하세요. 멜론입니다. 오늘 해볼, 해볼 거는요. 음, 그냥 고민 고민하다가 호랑풍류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음, 호랑풍류가 어떤 호랑풍류가 좋을까요? 어, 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호랑풍류가 그래도 오리지널이 제일 좋겠죠? <laughs> 뭐 오리지널까지는 아니지만. 전 솔직히 호랑풍류를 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빰빰빰 흐른 저 하늘에 몰아치는 맘처럼 호차에 날아들어 숨어든 새처럼 땅에서 땅끝까지 넘나든 곰처럼 온 산에 푹 물, 불이 터지네. 새변 하늘 속에 대바늘을 찌르네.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틀었네. 강나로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 호랑 타령을 하자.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을 나 산을 꿰다 놓은 수선화 장애하라 바람 바람아. 사람은 사랑은 별을 해내. 구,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밤아 가라 허이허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의 달 너머까지. 바, 나를 세자 경험 없이 새가자 바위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어우, 노래 힘드네요. 그러면은 반주 후에 시작. 오른 새도는 강아지 하나, 솥대에 앉아 졸랑이는 까마귀 하나, 손 달궈진 뇌물가에 여우 하나, 이 산을 저범 길을 나서네. 입술마다 입술마다 파도를 그려가네. 밤낮 산초 속에 알알이 스며가네. 드높은 구름매가 항해를 해나가네. 한백년 가락 소리를 하자. 달아 달아 해 밝은 달아 새벽은 나를 치는 솔바람 울려가는 아리아리랑 하늘 위에서 북을 치네. 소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바람 허이허이 가거라 땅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가자 경험 없이 새가자 사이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오, 이제 스토리가 나오는데요. 초등학생이네. 오, 지리산.
우와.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을 산에 꿰다 놓은 수선아 하늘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랑은 별을 해내 굽이하자 굽이굽이 차가자 하늘 너머까지 밤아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로 가자 굽이굽이 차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밤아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산 위에 걸린 저 달은 태평가 바로 가자 굽이굽이 차가자 하늘의 달 너머까지 밤아 새자 경황 없이 새가자 나위에 앉은 새소리 풍류가 해살주되는 청춘가 오늘 연는 날가 풍류가. <laughs> 노래가 많이 어렵네요. <laughs> 좋아하는데 이렇게 어렵다니. 이런. 자, 설레임 에디션의 호랑풍류가 그리고 뿌띠아브 설레임 에디션이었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어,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